네, 안녕하십니까. 로집사 이장엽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 뭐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제 시월도 이제 <clears throat> 초순이 거의 지나가는데 저희가 하는 집단소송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먼저 저희 시더스 그룹 그 휴스템 영농조합 법인에 대해서 이제 파산 신청을 했는데요. 그 협상과 관련돼서 사실상 현금이 지금 없다. 그리고 실질적인 돈을 지금 파산 신청을 한 사람들에게 하기는 어렵다라고 얘기를 해서 저희가 일단 기존에 있는 파산 신청 원래의 그 피해 구제 해결책으로 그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파산 절차, 파산 선고가 되면 뭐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는 당연히 뭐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드렸고, 그 파산 절차에 들어가게 되면 이제 뭐 이상은 회장이나 그 원래 했던 지금 사기로 기소된 사람들이 그 재산을 뭐 처분하고 그리고 뭐 회계를 관리하는 것에서 떠나서 공적인 법원의 지휘 감독을 받는 파산 관재인이 과연 지금 이 파산의 원인이 무엇이고 그리고 현재 어떤 자산이 남아있으며 그리고 지금 부채는 얼마가 되는지에 대해서 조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지금 표를 보내드린, 이제 올려드린 이유는요. 지금 뭐 휴스템코리아 측에서 당장 돈이 없고 그 관계회사, 자회사 등으로 전부 돈이 흘러갔기 때문에 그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그 관계회사나 자회사의 도움이 필요하다, 이렇게 해서 사실상 협상에 대해서 진정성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 시더스그룹 여기 지금 블로그 보여, 보여드렸다시피 그 작년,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초 기사에 보면 시더스그룹 뭐 영농조합 법인에 대해서는 열네 개 정도의 자회사가 있다고 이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자회사는 뭐냐? 결국에는 그 조합원들이 그 출자금, 조합금을 받아서 뭐 거액의 수당을 주겠다라고 이제 사기를 해서 그 출자금을 가지고 당연히 이제 여러 가지로 지금 돈을 굴리고 빼돌리고 그리고 뭐, 뭐 일부는 재화 거래가 있는 것처럼 하려면 자회사를 많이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법인이 있고 휴스템 에프에스디라는 이제 이상은 회장이 전 거의 전부의 지금 지분을 갖고 있는 이제 회사를 만들어서 여기로 전부 돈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돈을 보내는 순간 어떻게 되냐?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은 휴스템 에프에스디에 대해서 채권을 가지고 있을 뿐 그 돈은 모두 이 시더스, 휴스템 에프에스디가 가지게 되고, 이 시스템 에프에스디는 이상은 회장의 개인 회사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되냐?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이 출자금을 모아서 담보도 없이 이상은 회장이 가진 회사에 전부 다 대출이나 투자를 해준 셈이 되는 거죠. 여기서 가져오지 않으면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은 돈이 없게 됩니다. 이 휴스템 에프에스디가 만들어지고 나서 컨트롤 타워라고 하는 시더스 이 플랫폼, 시더스 초밥이라든지 카페를 운영, 시더스 에프앤비, 건강식품을 하는 롱제비티, 에프앤비, 시더스 인버, 인베스트먼트, 이렇게 지금 돈 설립이 됐고 돈이 흘러갔습니다. 여기서 사실은 어떻게든 구조를 돌려서 이 출자금인 영농조합법인의 그 예정된 수익을 나눠줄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나눠줄 수가 없는 그런 구조죠. 왜냐, 너무나 이제 높은 수익을 약정했기 때문에 들어온 것이고요. 일반적인 회사들이라고 한다면 영업이익률이 뭐 삼성전자도 오 퍼센트 정도, 뭐 육 퍼센트, 칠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뭐 이십 몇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을 뭐 보장할 수가 없겠죠. 근데 다 그래서 지금 요 영농조합 법인의 출자금들을 지금 지급할 수 없게 됐고 돈들은 다 이 회사로 다 흩뿌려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파산관재인 저희는 지금 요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에 파산 신청을 했는데요. 실질로는 요 회사 전체도 전부 다 파산 신청을 해서 자산이라든지 부채를 확인해야 되는데 비용적인 측면이 너무 크기 때문에 요 휴스템코리아 요 영농조합 법인을 파산 신청하고, 그러면 요 회사들에 대해서 모두 다 채권이나 혹은 그러니까 대여금, 출자금 형식으로 모두 채, 그 채권이 가지고, 뭐, 가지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 채권을 모두 회수하고, 이 회수하기 위해서 개별적인 이 회사들에서 파산관재인이 개별적인 회수 또는 파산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관계회사고 자회사이기 때문에 아마 파산 신청을 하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까지의 뭐 제이유 사건이나 뭐 아이에스, 아이디에스 홀딩스라든지 이런 큰 다단계 회사의 뭐 파산 사건보다 더 큰, 가장 큰, 지금까지 가장 큰 파산 사건이 예정되고 있어서 사실 법원으로서도 매우 이제 힘든 상황이라고도 생각이 됩니다. 여기 보면은 뭐 이 블로그로 잘 정리해놨는데 이게 다 전부 다 적자 상태입니다. 이 적자 상태라는 것은 영농조합 법인 출자금을 집어넣지 않으면 회사가 굴러가기 어려운 상황인 거죠. 자산은 있는데 영업이익은 벌어들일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법무법인 로집사에서는 이십오일 날까지 그런 지금 채권자들이 채권에 대해서 조금 더 보강을 하라고 재판부에서 요청을 해서 보강을 했고요. 그리고 그때까지 혹시나 저희 수임인들을 위한 협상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채무자 대리인하고 수차례 걸친 뭐 대화와 뭐 여러 가지 논의를 했고, 뭐 최종적으로 이상은 회장에 대해서 서울구치소에 접견까지 갔는데, 그 결국은 실질은 지금은 돈이 없다는 이유로 어, 접견이 거부돼서 아, 이제 진정성이 없구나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사실 이상은 회장에 대한 그 파산 사건은 지금 좀 진행이 더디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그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에 대해서 돈을 넣, 넣은 것이 대표자인 이상은 회장의 사기행위다, 그래서 불법행위 채권이다라고 인정되고 나서야 그 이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 외에 이상은 등 개인에 대한 어떤 불법행위 책임도 이제 나타날 것, 저기 확정될 것이고, 그 채권이 확정되어야 사실 이상은 회장에 대해서도 개인 파산을 지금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이상은 회장에 대한 개인 파산은 예전에 아이디에스 홀딩스에 대한 거기 김성훈이란 이름으로 파산 신청이 됐거든요. 그 일조 단위의 사기 사건인데 파산 신청은 그 김성훈이라는 개인에게 되었는데, 그 이유는 자산이 상당 부분 김성훈이라는 사람 개인, 그 개인에게 집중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휴스템 코리아 에프에스이의 회계 관리를 아마 살펴보시게 되면 이상은 회장이 뭐 어마어마한 돈을 자기가 썼을 것으로 생각했고, 미국의 아마 지금 롱제비티라는 회사를 인수하고 뭐 돈을 거기에 보냈고, 그 해외에 돈을 충분히 은닉했을 가능성, 그리고 가상자산 비트코인 등으로 개인적인 지갑에 거액을 이제 은닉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가-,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개인에 대한 파산 사건도 곧 진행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 파산 사건의 이 진행은 단순히 법원에만 맡겨두면 될, 안 되고요. 이제 법무법인 로집사에서 이 사건을 이제 다수의 채권자들을 대리해서 어떻게든 은닉된 자산을 찾는 작업을 저희가 직접 하지 않으면 파산관재인과 그 보조인만으로는 불가능하게 됩니다. 시간도 너무 많이 걸리고요. 단순히 무임승차를 해서 신고만 하면 되지 않느냐라고 해서는 이 파산 사건이 제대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희 법무법인 로집사 힘을 실어주시고 파산 지금 뭐 관망하고 있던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파산 선고가 되면 저희에게 오셔서 힘을 꼭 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어떻게든 이 모든 회계자료 그리고 향후에 나와 있는 이 열네 개의 관계회사들에 대한 파산 신청도 관재인과 협의해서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지금 마이더스 파트너스와 관련된 이미 이제 형사 판결이 시월 달에 예정되고 있는데요. 저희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형사 판결문이 나오게 되면 마찬가지로 파산 신청을 해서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채권자 신청의 파산 신청이기 때문에 그 기소 이후에 뭐 파산 신청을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 가지 보정을 이제 요청을 하고 있고, 재판부에서는 판결에 의해서 채권이 어느 정도 인정되지 않으면 큰 부담을 갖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기업이 뭐 채권이 불분명한 상태에서 뭐 파산이 되는 경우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실무상 이제 채권자 파산 신청의 경우는 집행 권한을 제출하도록 하는 게 실무입니다. 그런데 이 다, 다단계 회사의 파산 신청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을 좀 완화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 파산 채무 그 회생법원에서 이제 이런 집행권한 채권자들에 대한 채권의 유무에 대해서는 잘 판단을 안 하려고 하는데, 어, 이런 다단계 회사라든지 다수 피해자를 양산시키는 경우에는 회생법원이 채권자들의 채권을 이제 뭐 볼 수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스스로 좀 판단을 해서 어, 보전 처분이라든지 뭐 이런 절차를 좀 빠르게 진행했으면 좋겠고요. 결국 파, 뭐 파산 신청 선고라든지 아니면 청산형 회생 개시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음, 그 재판부에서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그 채무자 회사가 뭐 항고 등으로 다툴 수 있는 길이 보장돼 있기 때문에 뭐 무조건 뭐 돌이킬 수 없는 길을 간다라고 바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다수 피해자 피해 구제를 위한 법제도 연구를 이제 많이 하고 있고 학회도 곧 설립할 예정인데요. 연말에 다시 한번 이런 학회에서 요 논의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